소리가 없죠? 여튼 소리가 원래 없는 건가 봐. 여튼 굶지마의 그 기본적인 것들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뭔가 여러가지로 얘네가 고쳐놨을 것 같은데 별 정보도 없고, 나오자마자니까 당연한 거겠지만, 원래는 이번 업데이트로 그냥 저는 맥스웰, 이번 업데이트가 맥스웰 파워 추가거든요. 맥스웰이 막 그 그림자 분신술 쓰고 막 그런 걸로 끝나려니 하고 생각하고 큰 기대 안 했었는데 갑자기 이런 게 떠버리네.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새로운 스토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어드벤처로 전에 한번 깼기 때문에 그거 내가 녹화한 거 올렸을라나 모르겠어. 여튼 마침 할 것도 없어가지고 요새 굶지마 플레이도 뜸해졌었는데 지금 112시간 찍었거든요. 굶지마 진행을 해봅시다. 왜 소리 안 나지? 좀 크게 해볼까? 뭔가 나요, 소리가. 크게 하니까. 9 정도로 할까? 797로 할까? 네 집 전화번호도 아니고. 시작해봅시다. 바람소리 같은 게 살짝살짝 나요. Screecher. <gasps> 1986년. 나하고 호러는 참 안 맞는데, 원래? 로딩. 다른 클럽분들이 은근히 호러 같은 거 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나는 참 안 놀란단 말이에요. 그래도 요건 채널 리액션을 내가 좀, 그래도 경력이 쌓였다고 리액션이 좀 늘어나긴 하는데, 무슨 소리였지? 헉, 뭐야 이거? 체크해봐야겠더라고. 어? 완전히 다르네? 뭐야 이거 완전히 시점이 그냥 quarter view, 많이 quarter view인데요? 눕혀져 있는데? 여튼 일단은 flashlight를 찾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아, 아니구나. 아, 이 카메라가, 아니, 지금 마우스 커서 보이나요 혹시? 잠깐만요. 커서 안 보이게 하는 게 낫겠지? 이거 지금 커서 안 보이는 게 낫겠다. 마우스 커서를 움직이면은 이게 지금 커서 움직이는 건데 화면이 움직여요. 카메라가 돌아가요. WASD가 움직이는 거는 아니고 WAD가 안 움직이고 앞뒤만 된다. 앞뒤 정도만 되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은 지금 lunch bag이라고 점심 가방이 있는데 집는 거겠죠? 스페이스. 오. 헉. 난 여기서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헬리콥터를 부를 거야. 너를 위해서 내 등불을 남겨줄게. 나중에 다시 보자, 사라. 라는 노트가 있습니다. 와, 완전히 분위기가 다른데? 굶지마가 아닌데? 그리고 duffel bag이라는 가방 뭐 그런 건가 보죠? 배터리가 필요했어 라고 말하는군요. 여튼 지금 주인공이 누군지 지금은 알 수 없는데 대강 짐작은 가지만 정면을 볼 수가 없어요. 카메라가 고정돼 있어. 마우스를 돌리면 카메라가 돌아가요. 아마 화면도 많이 막 깨지고 있겠지만 뭐 해상도를 낮게 했으니까 어떻게 잘 되겠지 뭐. 박스. 아까 전에 배터리를 얻었고, Flashlight가 나왔습니다. 오른쪽 클릭을 하면은 flashlight를 켤 수 있어요 라고 하는군요. 와, 이게 지금 굶지마 가지고 만든 거야? 오른쪽 클릭. 캠프파이어로 배터리를, 캠프파이어를 붙여가지고 배터리 소모를 좀 막으라는 것 같아요. 와, 일단 이 길 따라 가볼까요? 주변에 뭔가 있을까? 일단 그냥 뭐 다녀볼게요. 근데 배터리가 계속 줄어들어가지고 내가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오, 헬리콥터 마크. 오, 사인. 이 사인을 따라가면은 헬리콥터, 뭐야 이 사람은 또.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보세요? 오! 그 빛을 나한테서 치워요 라고 말하는데? 1월 9일 헬리콥터가 우리를 내려놓았다. 이 장소는 매우 놀랍고, 그리고 가이드는 아주 친절해. 이 근처는 매우 평화롭고 주변엔 아무도 없다라고 라는 메모가. 방금 여자 뭐야? 라이트를 보니까 막 도망갔어요. 여튼 처음 왔을 때 메모인가 보죠? 처음엔 좀 평화로웠나 보죠, 여기가? 오, 저기 또 뭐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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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가방, 푼라커. 뭐가 들어있나? 신발 같은 거 들어있나? 아, 다 쓰레기예요. 가방에는 지도, Simply Amazing.
지도는 도움이 될 거야 라고 탭키를 누르면 지도가 열립니다 라고 하네요. 헉, 지도 봐. 지도도 꽤 괜찮다. 분위기 있게 만들었다. 오른쪽 아래에 뭔가 캠프파이어 같은 게 보이죠? 지금 마우스 커서가 안 보이는데, 나도 안 보이는데, 여러분만 안 보이는 게 아니에요. 나도 안 보이는데, 오른쪽 아래가 뭔가 있겠지? 그리고 왼쪽에 좀 숲이 좀 더 있네. 왼쪽으로 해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돌고 그 다음에 캠프파이어를 가보자. 여튼 그리고 쓰레기 들어있는 잡동사니 가방. 뭔가가 썩어 있어라고. 레몬 솜사탕님 팬클럽 감사합니다. 얘기하느라 뒤에 거 못 읽었어요. 번역을. <laughs> 여러분 덕분입니다. 자, 여튼 불을, 오, 여기도 뭔가 잡동사니가 있어요. 텐트가 있어요. 일단 가방. 불은 어떻게 피워야 되지 이거? 배터리다. 배터리가 찼죠 지금? 글씨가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여러분한테는. 위에 지금 98, 97 막 이렇게 줄어들고 있어요. 오, 여튼 주인공이 완전 까맣게 보여요 이제. 이 길로 가면 되나? 일단 길 따라서 이것저것 챙기면서 갑시다. 배터리는 무슨 소리야? <gasps> 그것을 보지 마라고. 빨간 글씨로. 나머지는 쓰레기예요. 잘 가고 있지 지금 나. 전체 화면으로 보기엔 좀 해상도가 너무 작지 않나요? 막 다 깨져 보이지 않나? 오, 소리가. 예, 어서오세요. 이 왼쪽은 안 가도 되나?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길 따라갑시다. 아마 이제 아까 전 지도에서 이쪽은 다 찾아봤고, 사인이 여기 또 있어요. 헬기는 이쪽이야 라고. 캠프파이어에 사람이 또 있어. 사람부터. 저기요, 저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대체 여기 어떻게 된 건가요? <gasps> 와, 얘네 사람 놀래키는 거 좀 있네. 와. <laughs> 불 피우자, 불, 불, 불. 라이트 끄고요. 깜짝이야.
1월 12일 무언가가 우리 캠프에 러메지를 뭐라고 읽어야 되지? 여튼 뭔가 난리를 피웠나 보죠? 그래서 뭔가 이상하게 돌아가고 있어. 최근엔 그 브라질리언 커플도 며칠간 못 봤어 라고. 여긴 너무 춥고 빌은 지금 generator를 고치려 하고 있다. generator가 뭐지? 발전기 비슷한 건가? 그리고 가방에 배터리가 또 있고요. 이 배터리를 가지고 앞으로 나가라는 거죠? 발전기인가요? 뭔가 그 모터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좀 크군요 이제. 여튼 그래서 그 섬이 지금 여기인가 보죠. 아까 전 지도에도 무슨 섬이라고 나와서 더플 아일랜드가 뭔가 거기를 좀 뒤지고 있는 것 같아요. 주인공이 맥스웰일 줄 알았는데 맥스웰은 아닌가 보죠? 해봐야 알겠지? 가방, 또 가방, 누군가의 옷이야 라고. 부츠, 뭔지 모르지만 산산, 종이, 아니, 뭐라고 해야 돼? 아무튼 쓸모없게 됐다라고. 중간에도 좀 뒤져볼까? 아틀리에는 토토리만 올라있냐 물어보시는데 다른 거는 제가 녹화를 안 했어요. 뭐야 이거. 헐, 누가 이런 걸 그렸어. 그리고 쓰레기 더미. 이거 왠지 짧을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이런 식의 모드도 가능하다라고 제작자들이 좀 보여주는 그런 느낌일까요? 좀 신선하긴 하거든요, 지금. 완전히 1인칭에 가깝잖아요. 이건 거의 그거예요. 뭐였지? 뒤에서 보는 시점이에요, 거의. 약간 위쪽, 약간 위에서 보지만 거의 뒤에서 본다고 봐도 될 정도로. 자, 헬기는 이쪽입니다. 배터리가 꺼지면 어떻게 될까 좀 무섭네요, 이거. 함부로 끄진 말아야겠다. <laughs> 무섭다. 물 나오는 곳인가? 웬 물이네? 웬 여기서 물이 다 나오지? 물을 틀었어요? 자켓. 1월 14일.
빌은 계속 브라질리언 커플을 기다리고 있는데, 응? 아, 아니구나, 아니요. 빌은 브라질리언 커플을 찾으러 나갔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아. 하고 난 지금 매우 무서워졌어. 저 숲 안에 뭔가가 있어. 우린 여기를 빠져나가야 돼. 일단은 가이드를 찾아야겠다라고. 글 쓰는 건 여자 같은데 누가 쓰는 거지? 빌이라는 건 남친 정도 되는 분인가? 물을 틀었다 껐다 할 수 있네요. 이러고 있는 동안 배터리는 계속 깎여 나갈 텐데. 이건 뭐야? 발자국이야? 아닌가? 물을 틀어야 돼, 꺼야 돼. 나중에 쓸 데가 있을까? 자, 헬리콥터는 이쪽인데 다른 데로 좀 들렀다가 갑시다. 이쪽에 불 피울 만한 데가 있어요. 헬리콥터는 저쪽인데. 여기부터 가보자. <gasps> 뭐야 여긴 또. 왜 빨간 피자국 같은 게 있어 여기. 아침은 있을까요? 글쎄요. 시작부터 이랬는데요. 배터리 퍼펙트. <gasps> 그것은 바라보는 녀석을 덮쳐라고. 오! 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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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길이 없어, 길이 없어. 여기 길이야? 와, 와, 진심 진짜 깜짝 놀랐다. 오, 대박, 진짜. 야, 야, 직접 해봐요. 와, 방금 봤어, 봤어? 방금 봤어? 뭐 있어, 또. 와, 방금 뭐가 서 있었다고요, 방금? 불이 안 켜져. 됐다. 씨. 불이 갑자기 꺼져가지고 방금, 와. 지금 주인공도 꽤나 긴장한 상태예요, 지금. 여기 방금, 오! 봤어요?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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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만 본 거 아니죠, 여기? 이제 없어. 시체가 있어. 이 시체를 뭐가 아까 뜯어먹고 있었다니까요. 나만 본 거 아니야. 아닐 거야. 여튼 헬기는 저쪽인데 왜 이쪽으로 진행이 될 분위기지? 저쪽부터 가볼까? 헬기부터?
헉! 봤어요? 옆에? 살짝 보였어. 야, 이제부터 나오나 보다. 헉! <laughs> 부금이 그냥, 부금이 효과음이 아주 둥 하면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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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야, 굶지마로 뭐 이런 호러 게임을 만들었냐. 이거 시켜봐야 되겠다. 다른 분들 시켜봐야 되겠다. 이게 대박이다, 이거. 야, 어서 오세요. 또 있어, 또 있었어, 또 있었어, 또 있었어. 소리 날 때마다 방금 카메라를 확 돌려서 못 봤는데, 이게 끝이야, 이게? 있었어요. 또 뭐 소리? 아, 길이 두 갈래구나. 어디를 가든 상관없나? 와, 배터리가 다 떨어져 가는데 빨리 가야 돼요, 이제. 서두르면 뭔가 나오더라고. 왜 이래. 아니, 잠깐만. 이제는 뭐 안 나와도 막 소리가, <laughs> 소리만 나, 이제. 뭐야, 이거. 무슨 글씨, 무슨 소리 같은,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우와! 부엉이 얼굴 같은, 얘 지금 뭔가 멘탈이 떨어지나 봐요. 막 흔들리는데? 바닥이? 아, 나, 왜 안 가, 쟤? <laughs> 약간 흔들리는데요? 어디냐? 어디로 가야 되냐? 이거 헬기 가는 길이고. 또 뭔가 소리 나고. 꾀잉님 어서와요. 대학교에선 자바를 많이 시키곤 하죠. 공짜니까. 물론 나중 가서는 안 쓰는 건 아니에요. 배터리가 없어. 여기 왜 구멍이. <laughs> 대박. 아, 근데 쟤를 보면서 뭔가 안 좋은 뭔가가 나오는다기보다는 배터리가 깎이는 것 같아요. 목표요? 글쎄요, 탈출일까? 먼저 온 사람은 헬리콥터 타고 탈출했고, 탈출하러 간다고 해놨고, 처음 시작할 때 굶지마 시작하듯이 일어났는데 메모가 난 먼저 간다라는 메모만 있었고, 잠깐 여기 어디야?
우회전 할까? 가다가 우회전 할까? 얘는 플래시만 하나 그냥 그 먼저 간 사람이 플래시만 덩그러니 놓고 가서 그 플래시 가지고 지금 길 알아보는 도중인데요. 빵빠라타님 초콜릿 감사합니다. 아! 지금도 그런 거 아니야? 배터리가 팍 떨어진 거 아니야? 시체, 시체, 시체. 사람 시체. 배터리가 남아있어서 아싸. 배터리는 건졌다. 사람 시체에서. 사람 시체에서 건진 건가? 아니면은 옆에 떨어졌던 바지에서 건진 건가? 바지 같은 거였는데, 또 있어. 사람 시체가 많아, 이 동네는. Fanny pack은 뭐야? 뭔지 모르지만은 갈기갈기. Oh no. <gasps> 대박 진짜. 구난경보 주파수 1640.4. 가이드의 가방. 탑승자 인원인가? 러셀 헤이즈, 얼럴럴럴럴럴러. 나는 누굴까요? 내가 아마 윌리엄일 거라 생각하는데, 떡밥을 봤기 때문에 제가. 노트 다 찾았네요? 이게 다야? 그럼 이제 탈출하는 것만 남았나? 고르는 건, 뭔가 collect하는 건 다 collect한 것 같고. 이제 가자. 헬리콥터 장이 근처에 있어. 그리고 탈 수 있는 곳이 근처에 있어. 뭐야 이건? 발자국? 아니 이거 뭐냐고. 왜 이런 조사가 안 되네. 쓰레기. 쓰레기 가방. 쓸만한 건 없어요. 근데 짤막하게 하긴 좋긴 하다. 헬리콥터장이 저쪽이네? 원래? 위로 갈 가치가 있을까? 딱히 없을 것 같은데 그냥 함정인 것 같은데. 오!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허이 허이 허이. 가방이다. 가방 같아 보이는 무언가다. 가방인가 뭔가 이거 라디오. 라디오 주파수 까먹었어. 헉, 넌 죽은 줄 아는데 빌이라고. 널 데리러 갈 거야. 제네레이터에 등불을 켜라고. 이거 라이트를 켜가지고 전해줘야 되나봐요. 근데 라이트를, 그니까 내 위치를 전달해야 되는데, generator 여기 있다. 발전기 같은 거. 그래. 시동을 켜고. 아, 빨리! 빨리 켜지란 말이야! 왜 빨개지는 거야, 이거? 됐다, 됐다, 됐다. 무슨 소리야? 아, 헬기 불 켜진 거였어? 다행이다. 탈출할 수 있어. 뭐지, 이거? 가방이 있네? 무슨 소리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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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laughs> 놀래키는 거 대박, 진짜. 야, 야, 대단하다. 아, 그러니까, 유저도 이런 걸 만들 수 있을까요? 이게 지금, 개발사에서 만들었거든요? 그 모드 기능 가지고. 유저도 이 정도까지 할 수 있으면 대박이겠다. 대단한 거 만들 수 있다고 이렇게, 한번 찔러주는 거 참 괜찮네. 아, 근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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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많이 놀랬다. 괜찮았네요. <laughs> 짤막하게 어차피 내가 지금 게임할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짤막하게 하려고 하긴 했지만, 와, 짤막하게 괜찮았다. 어, 훌륭해. <laughs> 훌륭하게 재밌어. 이제 원래 걸로 돌아가자. <laughs> 아.